수리논술은 수학 GPT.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건국대 자유전공학부 이 다시 삼의 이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시문 나를 다시 읽어보면 이 그림에서 원 T는 반지름이 일이고 선분 에이비와 점 P에서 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에이비의 길이는 사이고 에이피의 길이는 T입니다. 이때 이 번 문제는 나에서 원 T가 내접원인 삼각형 에이비씨가 존재할 T의 범위를 구하고 풀이 과정을 쓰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에서 어, 삼각형이 될 조건을 물어보고 있네요. 이 질문이 여러분에게 심오한 질문으로 다가오실 수도 있겠지만 그 이유는 이 내용이 정말 기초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각형에 대한 기본 지식을 묻는 물음인 것이죠. 그러면 삼각형의 세 각의 합은 얼마인가요? 삼각형의 세 각의 합은 파이죠. 백팔십 도. 그래서 이게 삼각형이 되려면 이 각 A랑 각 B를 더했을 때 파이보다 작으면 이 삼각형이 될 것이고, 만약에 어, 각 A랑 각 B를 더했을 때 파이를 보다 같거나 크면은 삼각형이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로 풀 겁니다. 여기까지 생각을 하셨으면 이 문제를 푼 거나 다름이 없어요. 왜냐면 이 뒤로는 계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풀 거라는 설명이고, 이제 답안을 적어 보면은 어, 이제 그림을 다시 그리면은 여기가 P고 이제 어, 점 A에서 원 T에 A, B가 아닌 다른 접선을 긋고 어, 그 접선을 L이라고 하겠습니다.
점 A에서 이게 원 T인데 여기다가 접선을 하나 긋고 그거를 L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점 B에서도 여기다가 접선을 하나 긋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M이라고 하죠. 그리고 점 B에서 원 T에 A, B가 아닌 다른 접선을 긋고 그 접선을 M이라 하죠. 그럼 이때 두 직선 L과 M이 한 점에서 만난다면은 원 T가 내접원인 삼각형 에이비씨가 존재한다. 그래서 이 각을 알파라고 놓고 이 각의 크기를 베타라고 놓으면, 그래서 그림과 같이 L과 에이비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알파라고 하고 M과 에이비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베타라고 했을 때 어, 아까의 관찰에 의해서 알파 더하기 베타가 파이보다 작으면 L과 M이 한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내접원이니까 지금 여기서 직각이고 여기서도 직각으로 만날 테고, 이렇게 이 두 개의 직각삼각형이 닮음이 되겠죠. 이 길이가 일이고 여기가 t고 여기가 사 마이너스 t가 됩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접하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보면은 뭘 알 수 있냐면 어, 그림의 직각삼각형에서 코사인 이분의 알파는 루트 일 플러스 t 제곱분의 t가 되죠. 이 삼각형을 봤을 때 여기가 이분의 알파니까 이 빗변의 길이는 루트 일 플러스 t 제곱이고 이 에이피의 길이가 t니까 이렇게 되고, 그리고 사인 이분의 베타는 루트의 일 플러스 사 마이너스 t의 제곱분의 일이 됩니다. 어, 이걸 왜 구했냐면은 지금 알파 더하기 베타가 파이보다 작다 에서 어, 이로 나누고 넘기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데, 어, 양변에 코사인을 취해주면은 코사인 이분의 알파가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베타보다 크다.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죠. 왜냐면 코사인은 지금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지금 감소함수이기 때문에 그렇고, 그러면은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베타는 사인 이분의 베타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아까 구해놨던 거를 대입을 하시면은 루트 일 플러스 사 마이너스 t의 제곱분의 일. 그러면 이제 는 진짜 계산이죠. 그러면 어, 제곱을 하고 넘기면은 일 티 제곱 곱하기 일 플러스 사 마이너스 t의 제곱에 이렇게 되고, 이게 일 플러스 t의 제곱 이렇게 돼서 양변에서 t 제곱씩을 빼시면은 t 곱하기 사 마이너스 t의 제곱이 일보다 크다 이렇게 돼서 t 곱하기 사 마이너스 t가 일보다 크다가 됩니다. 왜냐면 지금 t가 영에서 사 사이일 때는 t 곱하기 사 마이너스 t가 영보다 크기 때문에 이게 제곱이 일보다 크다는 게 그냥 t 곱하기 사 마이너스 t가 일보다 크다 와 같고, 그러면은 이게 그냥 t에 관한 이 차 부등식이 되니까 이거를 풀면 t가 이 마이너스 루트 삼보다 크고 이 플러스 루트 삼보다 작을 때 작을 때 알파 더하기 베타 이 두 각의 합이 파이보다 작다. 그래서 이 내접원인 삼각형이 존재한다가 되겠죠. 따라서 t의 범위가 이 마이너스 루트 삼보다 크고 이 플러스 루트 삼보다 작을 때 원 T가 내접원인 삼각형 에이비씨가 존재합니다. 어, 네, 뭐 참고로 보시자면은 지금 작은 일 번에서 일, 작은 일 번 문제에서 t가 이분의 일일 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 했었는데 이 일 번 문제에 t가 이분의 일, 이거는 지금 이 범위에 속하죠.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대충 영 점 이나 영 점 삼 정도니까 이 t 이분의 일은 지금 이 번 문제에서 구한 t의 범위에 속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